가자. 난 그 따라하는 데는 못 다니겠다. 아니, 신발 너 꺼먹거나 치사하게 진짜. 역시 이기적이야.
<laughs> 먹어봐.
어떻게 먹어 이거를?
<laughs> 먹어봐.
뒤지고 싶냐? 아, 찾는 사람.
자기, 이제 질문하지 않기 약속.
어? 어.
알았지?
어.
옷 입어.
입었잖아.
바지 입고 나가야 돼.
어. 왜 나가?
자기 기분이 어때?
너무 웃겨.
어?
웃겨, 웃겨.
웃겨요?
어.
기분이 어떠세요? 기분 어떠세요?
응?
기분 어떠세요?
기모티요. 안 기모티.
이거 준비해준 나 어때요?
아, 자기 준비했어.
너가 하도 해군 얘기 해군 얘기 해가지고 너한테 배 태워주고 싶어서 준비해봤어.
응. 응. 너무 작아.
애기 보세요.
네, 영상 찍어드려요. 좋아요, 좋아.
어떠세요, 마니보이?
아, 제 10년 전 생활로 되돌아온 것 같습니다. 사실 이러한 파도침은 동해 파도에 비해서는 그냥 물살이죠, 물살. 물살. 제 배가 물살. 물살이죠.
와, 진짜 오랜만이야, 불꽃놀이.